사랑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별이 되어줘 만큼 혹은 별이 되어줘 보다 더 좋은 음악 많이 만들게요. 그리고 어? 지연아 왔네? 그리고 제가 오늘 헤어가 이쁘죠? 여기 우리 지연이, 지연이가 이렇게 예쁘게 만져준 머리예요. 여러분 어제 눈 오고, 다른 지역은 모르겠다. 서울은 눈이 왔어요. 어제 눈 오고, 아 오늘이지. 오늘 눈 오고 지금 또 이렇게 비까지 와가지고 아마 서울이나 눈이 온 곳에 계셨던 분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빙판길 조심하시고, 비 오더니 갑자기 추워지네요 또. 감기 다들 조심하시고. 대구는 비 왔어요. 어, 대구는 비 왔구나. 그러니까 대구는 눈이 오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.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해시태그 시리즈뿐만 아니라 그 뭐냐 결말 시리즈도 많이들 기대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결말 시리즈를 한번 내어볼까 라고 잠깐 생각해봤습니다, 어제. 그냥 그렇다고요. 일본은 따뜻해요. 다행이다, 일본은 따뜻하네. 그러니까 항상 일본은 한국보다는 좀 따뜻했던 것 같아, 날씨 보면. 운전 중이세요? 아니요, 저는 운전 안 하고 있어요. 우리 같이 고생해주는 정문이가 안전하게 운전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연말들 보내시고, 저는 이제 핸즈에 가서 파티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파티 오시는 분들 인사해주세요. 알겠죠? 제 앨범 많이 들어주시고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.